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브링클수블루. 헉! 웬일이야. 이 뿌리 이거 어떡할 거야? 야, 이거 뿌리 이거 어떡할 거지 이거? 너, 너무 괜찮다. 근데 이거 저 이거 완성 분갈이 하려고 했거든요. 야, 이거 뿌리 때문에 분갈이 좀 켜 한번 물을 한번 먹여야 될 것 같아. 와, 너무 이쁘다. 각자 자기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거는 그게 동물이든 식물이든 사람이든 너무 그게 이쁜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런 거에 감동을 받는 거죠. 어, 제가 이제 하는 그 이제 다른 일에서 이제 그 분들이 막 저는 진짜 뭐 <laughs> 정말 조직 생활을 안 해봤어요. 제가 바로 이제 개, 개, 개인 사무실을 이렇게 해, 하다 보니까 한 번도 조직 생활을 해본 적도 없는데 이제 그분들이 이제 어떤 그분들도 해본 적 없다가 그냥 뭐 그냥 이제 해야 되니까 이제 그분들이 나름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하는데 제가 진짜 사람이 아, 이거 분갈이 전 케어를 안 하고 하는 거는 정말 스트레스가 있고, 아, 이거 진짜 그냥 이렇게 딱 넣고 싶다. 그냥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진짜 그렇게 해보고 싶다. 아, 진짜 그냥 진짜 그냥 그냥 하고 싶다. 희한하게 이거는 그런 마음이. 이거 한번 해볼게요. 안 돼! 네, 한 번만 해볼게요. <laughs> 나중에 여러분들 꼭 저한테 어떻게 됐어요? 라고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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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질문 한번 해주세요. 브링클스 블루는 그냥 이 뿌리를 그대로 살려서, 어, 너무 웃긴다. 뿌리를 그대로 살려서 분갈이 전 케어를 하는 것처럼 제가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가 달라요? 똑같잖아요. 근데 우리가 화분에서는 이런 분갈이를 굉장히 터부시하고 틀렸다고 계속 말하거든요. 아무래도 한번 여기 들어가면 이제 다시 나오는 게 쉽지 않잖아요. 얘네는 자리를 잡아서 이쁜 데로 가요. 딱 얘가 맞는 이 화분 시리즈가 있는 데라던가 이런 수형이 있는 데라던가 이런 데로 가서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여기에서 이제 최소한 몇 년씩 이제 있어야 된다고요. 근데 흙을 털지 않고 갔어? 그건 조금, 아, 그쵸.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죠. 어, 뭐 화분에다가 식재를 했는데도 우리 일 년에 한 번씩 분갈이 할 건데 뭐 이렇다고 한다면 뭐, 뭐가 문제가 되겠어요? 자주 분갈이를 해준다면.
음. 사이에다가 흙을 좀 넣어서 탕탕탕 탕탕탕탕탕탕탕. 자, 브링클스 블루입니다. 브링클스 블루. 저는 이거 군생을 좀 사이즈 조금 작았던 애들을 제가 크게 이제 화분갈이를 이제 큰 분갈이 전 케어를 해갖고 큰 화분에다가 제가 넣고 분갈이 해줬는데 너무 잘 컸어요. 너무 잘 커가지고 너무 진짜 예쁘게 컸습니다. 이렇게 뭐 저런 분갈이를 하냐. 아이, 좀 봐주셔요. 한번 해볼게요. 근데 대체적으로 요렇게 분갈이 한 애들이 시간이 오래 지났을 때 긍정적이진 않았어요. 왜냐면 물도 잘 안 주죠 하다 보니까 구흙하고 새흙하고 얘네들이 하나가 잘 안 돼요. 그거는 내가 관수를 너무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거 이제 물을 주고요. 심지어 저면으로도 물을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얘는 새 흙뿐만 아니라 원래 지 흙에도 뿌리가 너무 잘 나 있었기 때문에요. 얘는 물을 충분히 먹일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왔을 때 얘가 어떤 컨디션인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이미 뭐 물을 먹으려고 엄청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고, 아침 저녁으로는 이제 제법 쌀쌀한 그런 바람이 불기 때문에, 자, 위로 언제 주냐, 아래로 주겠다. 자, 아래로 저렇게 해서 저면으로 얘는 물을 호로록 빨아들이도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진짜 희한하다 하다 하다 진짜 별짓 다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이것저것 다 해보려고요. 브링클스 블루 되겠습니다. 아, 날짜를 꼭 써야 되는데. 이십오 년. 이게 이 날짜가 참 중요해요. 얘가 얼마만큼 활착하는데 시간이 필요한지 뭐 이런 모든 것들에서 야, 이게, 이게 꼭 이 기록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브링클스 블루 요렇게 분갈이 했고 저면으로 물 계속 먹일 겁니다. 옆에다. 그래서 저는 그 배달 용기들 오면은 저거를 버리지 않고 다 모아놔요. 갖고 제가 이 플라스틱을 못 버리고 모아놓는 좀 희한한 좀 그런 게 있습니다. 이번에 그 여행을 갈 때에도 그 플라스틱이 얼마나 유용하게 좀 잘 쓰이고 있는지 몰라요. 자, 요거는 제가 그동안 키우고 있었던 다육인데요. 요게 릴리시나변인데 약간 좀, 약간 조금 너무 못생겨졌어요. 그리고 생장점이 지금 그, 아, 깍지가 있다. 그렇지. 생장점이 쪼개지면서 어, 많이 묵었죠. 이제 많이 묵어가지고 아마도 얘네들은 그 적심 군생일 수 있어요. 수형이 적심 자국을 바깥으로 해갖고 좀 수형이 바깥으로 이렇게 약간 조금 퍼지는 듯한 그런 센터가 있지 않는. 그래서 자, 왜 적심군생이면 왜 이렇게 되냐라고 하면, 적심을 하게 되면 적심을 하게 되면 얘네들이 음, 그 메인 그 얼굴이 없잖아요. 적심한 데서 똑같이 경쟁을 하면서 나와서 내나 애들 사이즈가 좀 비슷하게 되거든요. 근데 자연자구들은 메인이 있고 그 메인 주변으로 이렇게 나게 돼 있어요. 요거는 제가 살짝 이때는 깍지가 있었으니까, 근데 지금 깍지가 흙에는 안 보이거든요. 근데 얼굴이 못생겨졌어요. 좀 지저분해요. 그래서 요거는 깍지가 있었던 거죠. 약을 좀 뿌려보도록 할게요. 혹시 모르니까 뿌리에도. 얘는 이따가 분-, 식재하고 나서 얼굴에다가도 한 번씩 뿌려줄 거예요. 릴리시나변이. 자, 요 릴리시나변이는 완성 분갈이를 합니다. 요거 우리 두루공방에 너무 귀여운, <laughs> 진짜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운 이 화분에다가 식재해 주는데 딱 이렇게 식재를 하면 되겠네요. 조금 깊이감 있게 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참 전에 온 것 같아요, 이 다육이는. 이렇게 깔고 저는 이제 원장님의 분갈이 방식하고 제가 조금 다르게 하는 게, 원장님은 뿌리를 그냥 위에다 얹어요. 근데 목대가 있는 애들을 <laughs> 그렇게 하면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저는 <laughs> 그래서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위로 뿌리가, 뿌리를 너무 아래로 식재하지 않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물을 한번 줘요. 물을 한번 줘서 음. 음.
훅 먹여. 많이. 겁나 많이 먹여. 아주 많이 먹였어요. 오, 뭉툭하게 그냥 쿵쿵쿵 거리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아마 아이고야, 흙은 어느 정도 지금 들어갔을 듯 하고요. 오, 마사 마감을 해서 얼굴에다가도 제가 이제 약을 좀 뿌려줄 거예요. 얘는 제가 못생겨갖고 제가 좀 관심을 가지면서 지금 소환을 해갖고 온 애인데, 얘가 있던 자리가 분갈이 좀 케어한 애들이 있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전부 다 등치를 키우는 자리에 있는 애들인데 유독 못생긴 거예요. <laughs> 유독 못생겨가지고 제가 계속 이렇게 유심히 지금 보고 있는 녀석이었습니다. 수형은 살짝 교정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이거 살짝 좀 밀어서 이렇게 좀 살짝 밀어주고, 응? 얘는 괜찮나? 자, 이렇게 해주고, 근데 많이 굳혀지긴 했거든요. 때 자리 이때 치워주고 블로어로 살짝 해주고, 이제 깍지약을 한 번 더. 깍지약 먼저 뿌리면 얼굴에 흙 묻어가지고 분갈이하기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깍지약을 뿌려줬다 하시면, 먼저 뿌렸다 하면 깍지약 마를 때까지 기다리셨다 분갈이 하시면 돼요. 음.
자, 이렇게 릴리시나 변이도 분갈이를 해줬어요. 못생겼다 했더니만 깍지가 살짝살짝씩 있더라고요. 잎장 사이사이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백분감이 또 있는 애들은 백분 자체가 수분감들을 좀 밀어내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약물을 줬을 때 효과가 조금 덜합니다. 자, 브링클스 블루는 여전히 지금 물 먹고 있습니다. 여전히 물 먹고 있고요. <laughs> 자, 릴리시나 변이 분갈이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 다시 봬요. 안녕히 계세요.